안녕하세요. 똘스의 뇌피셜 오늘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하고 무슨 이야기를 해볼까요? 자, 오늘은 트럼프 이야기 좀 할 거예요. 트럼프. 예, 뉴스상에 지금 매일매일 나오죠. 예. 일단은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는 어떤 가정을 하게 되면 그 시나리오에 따라서 글로벌 경기 그리고 대한민국 경기, 자산시장의 움직임들에 대해서 변화가 크게 있을 걸로 생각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분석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똘스도 트럼프의 시대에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 한번 따져보려고 해요. 일단은 트럼프는 감세 정책을 들고 나온 대통령이에요. 그래서 예전에 본인이 집권을 쓸 때도 지속적으로 세금을 줄이려 했었고, 이번에 대통령 선거에서도 주목해야 되는 점은 바로 법인세 인하 그리고 개인 소득세 인하 부분에 굉장히 큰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감세 정책이 일어나게 되면 기업도 어, 영업이익의 흐름이 더 커지게 되고 개인의 소득도 더 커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것들이 소비 진작을 이뤄내서 경기를 돌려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 어, 거기에 추가로 관세 인상 부분, 보호무역주의가 또 트럼프의 하나의 키워드예요. 뭐 물론 타겟은 중국이 되겠죠. 예. 중국뿐만 아니라 보호무역주의, 자국 산업을 보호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굉장히 큰 대통령이기 때문에 이 무역 파트너들이 긴장할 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거의 중국은 거의 보복관세 수준으로 맞을 것 같고, 대한민국이라든가 일본이라든가 미국이랑 우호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 국가도 방위비 부담이라든가 전체적으로 미국에 지출되는 비용이 좀 더 커질 수는 있어요. 이러한 부분들이 어, 경제 매크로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대부분 또 이야기하는 부분이 물가에 대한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이렇게 감세를 하고 관세를 올리게 되면 어, 물가가 굉장히 오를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똘스는 조금 생각이 달라요. 예, 우리가 이야기하는 물가에 대한 부분에서 관세를 인상하게 되면 수입 가격, 시장에 풀리는 가격이 비싸지는 건 사실이지만 법인세를 인하하게 되면 자국 내에 생산하는 미국 기업들의 생산품 가격이 오르지 않아요. 왜냐면 세금으로 그만큼 감액해줬기 때문에. 그래서 또 물가를 안정화시킬 수 있는 부분도 있다고 저는 보기 때문에 어, 이런 세금 정책 그리고 관세 부분에 있어서 큰 물가의 어떤 변동성을 가져오지는 않을 거다라고 톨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미국은 자국 제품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이것이 또 물가 하락을 방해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좀 움직일 수 있으나 중장기적으로는 미국 자국 내 생산품 가격이 안정화되면서 좀 물가에 크게 저는 데미지를 줄 것 같지는 않고요.
대신 대한민국이든 일본이든 중국이든 수출하는 국가 입장에서는 가격 경쟁력이 저하될 수는 있죠. 이런 부분은 있으나 오히려 이것도 우리나라 입장에서 보면 단기적으로 조금 어려울 수 있겠지만 중장기적으로 우리나라가 중국이랑 생산품 목록이 굉장히 많이 비슷해요. 예, 그래서 중국 관세를 맞게 되면 오히려 국내 제품들이 가격 경쟁력이 생기면서 미국에서 팔리는 양이 더 늘어날 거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대한민국 입장에서 그렇게 어렵게 볼 필요는 없다. 그리고 물가 부분에 있어서도 되게 시비하게 시장을 바라볼 필요는 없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최근에 주식시장 뭐 개박살 한번 났었잖아요. 사람들이 막 공포에 떨고 막 빅스 지수가 막 공포 지수가 엄청 높게 올라가고 코스피도 급락하고 뭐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일단은 그 주식시장에서 예상했던 시나리오는 이거였어요. 결국에는 현재 소비 감소가 일어나고 있는데 여기에 실업률이 더 증가하게 되면 경기가 악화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침체가 시작하게 되면서 금리 인하가 좋은 금리 인하가 있고 나쁜 금리 인하가 있잖아요. 그래서 침체가 시작돼 버려서 내리는 나쁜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 자산 가격이 폭락한다, 뭐 이런 시나리오를 세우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뭐 똘스하고 오랫동안 호흡을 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경기가 침체가 좀 세게 와서 나쁜 금리 인하가 빵빵빵, 즉 금리가 빠르게 내리기 시작하면 금리가 내려서 자산이 오르는 게 아니라 자산 가격이 오히려 폭락하는 상황이 벌어져요. 예, 그 시나리오를 가지고 주식시장의 가격 폭락이 순간적으로 이뤄진 것 같아요. 예, 그럼 과연 진짜 그런 일들이 벌어질 건지 우리는 시, 시장의 변동성에 조금 주의를 해야 될 필요는 있어 보여요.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연착륙이라는 걸 해야 되잖아요. 그 시나리오는 굉장히 심플해요. 뭐냐면 제가 파월 금리 이야기할 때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금리 인하를 선행을 해야 돼요. 통계를 보고 맨날 뭐 데이터를 보고 하겠다 이렇게 하잖아요. 뭐 한국은행 총리도 데이터를 좀 더 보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데이터 그만 봐야 돼요. 데이터라는 건 후행적인 거예요. 어떤 데이터도 결과론적으로 벌어지고 나서 통계되어서 집계되어서 발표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항상 데이터는 후행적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냥 시장의 현황을 보고 데이터만을 볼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경기가 좀 급속하게 냉각이 되는 분위기인 것 같다 라고 할 때는 좀 선행을 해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파월이 이번에 금리 인하를 했어야 됐는데 선행을 안 한 것이 문제라는 이야기도 그래서 많이 나오는 거고요. 아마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도 고민이 많을 거예요. 고민이 많을 건데 미국 금리 인하 전에 대한민국 금리 인하가 먼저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현재는 우리나라는 미국하고 경기 상황이 좀 달라요. 수출 경기 무역 수지는 빠르게 회복하고 성장하고 있지만 내수 경기가 좀 급속하게 냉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는 금리 인하를 미국보다 선행해서 먼저 해야 될 좀 필요가 있어 보이거든요.
다만 환율이 문제인데 지금 달러 인덱스가 좀 급격하게 내려오는 수준이니까 앞으로도 달러 인덱스가 좀 내려올 것 같다 생각을 하고 좀 금리 인하를 선행하면 어떨까. 그럼 대한민국 연착륙하는데 굉장히 좋은 일이지 않을까. 그리고 미국도 이제는 미룰 수가 없죠. 그래서 구월 달에 에프오엠씨에서 무조건적으로 금리를 내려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미 구월에 미국에서 금리를 내리는 게 거의 확정이라면 우리나라가 팔월 달에 먼저 내리는 게 현명한 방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팔월 달, 어, 이창용 총재의 어떤 과감한 결단을 한번 기다려 보고요. 그렇게 되면 선행을 잘 해주게 되면 소비가 유지가 되고, 소비가 유지가 되면 경기가 이제 차근차근 회복하겠죠. 그러면 이제 연착륙을 성공하게 되겠죠. 이렇게 내려오는 금리 인하는 착한 금리 인하라고 보셔도 상관이 없어요. 예, 그래서 경기가 죽지 않는 상태에서 선행하는 금리 인하, 그래야 자산시장이 잘 버텨주고 잘 갈 수 있다. 이것을 머릿속에 좀 기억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미국도 한국도 이런 연착륙 시나리오로 잘 갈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셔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요. 자, 타이밍 싸움. 문제는 이제 이거가 <laughs> 이야기가 많이 나오죠. 트럼프가 이제 십일월 전에는 금리 인하면 안 된다. 내가 대통령 되고 나서 해라. 뭐 이런 얘기를 하죠. 지금 금리를 내려서 경기가 좀 안정화되면 표들이 어? 민주당으로 이렇게 쏠릴 가능성이 있어 보이니까 현 정권 아래서는 좀 경기가 급격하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줘야 결국에는 대선에서 트럼프가 유리하다고 본인은 판단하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좀 이런 파워 있는 이야기, 좀 욱하는 이야기도 막 던지긴 하는데, 글쎄요, 파월이 트럼프의 말을 들을까요? 일단 파월은 변호사 출신이고 공화당 출신이긴 하지만 눈치가 엄청 많이 보는 사람이에요. 파월이 트럼프의 눈치를 안 본다, 우리는 정치적 독립기관이다 라고 저번 에프오엠씨에서도 인터뷰 때 이야기를 했지만 아마 마음속으로는 좀 쫄릴 거예요. 예, 겉으로 말하는 것 갖고는 다를 거라는 거죠. 아마 그런 부분들 때문에 선제적으로 이번 달에 금리를 못 내린 부분도 어찌 보면 트럼프 때문이다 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근데 구월 달은 내리지 않게 되면 본인이 정치적으로 종속되어 있다라는 거를 공표하는 거하고 똑같은 사실이 되잖아요. 그래서 외부 시선도 있고 하니까, 그리고 전체적인 여론이 이제 금리는 여기서 안 내리면 큰일 난다라는 어떤 여론이 형성이 됐기 때문에 지금 이제 내려도 욕을 안 먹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파월은 이렇게 주변에 평가 이런 걸 굉장히 예민해하는 사람이라 아마 구월 달에는 무조건 금리를 내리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금리 인하가 내리게 되고 금리 인하에 대한 방향성도 제시를 하겠죠. 그러면서 어 뭐 데이터 좀 더 보겠지만 지속적으로 금리를 내리는 건 아니다라는 또 눈치성 발언을 또 할 것이고, 또 그거에 따라서 구월에 또 주식시장에 한번 내릴 수는 있겠죠. 금리가 떨어지면서. 그러면서 또 십일월 되면 또 금리 내리겠죠. 그리고 십이월에 금리 또 내리고 그러면서 세 번 정도의 금리 인하가 땅땅땅 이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죠? 그래서 하반기에 주식시장, 특히 미국 나스닥 시장은 굉장히 변동성이 클 거라는 걸 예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큰 돈을 나스닥에 팍 집어넣고 계신 분들은 지금부터 조금씩 금액을 회수를 하셔서 현금화하는 작업을 순차적으로 하실 필요가 좀 있어 보인다라는 힌트도 좀 드립니다. 자, 나쁜 시나리오. 가장 나쁜 시나리오는 오늘도 뉴스에 났더라고요. 트럼프가 자기가 이제 앞으로 Fed의 금리 인하에 관여를 할 것이고 매번 금리 인하 발표 때 대통령 발언을 따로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또 나와서 공약으로 얘기를 했더라고요. 이거에 대해서 월가에서는 되게 미친놈 아니야 뭐 이런 반응을 좀 보이고 있고요. 근데 아직 파월의 임기가 남았기 때문에 트럼프가 당선되고 나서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몰라요. 그래서 가장 나쁜 시나리오는 이제 트럼프의 눈치를 보게 되면서 대통령 선거 이전까지 금리 인하를 막 지연해서 구월 달에 안 내리고 십일월 달도 데이터를 더 봐야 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 아마 주식시장은 엄청난 폭락을 겪을 수도 있어요. 자, 확률적으로는 높아 보이진 않아요. 예, 높아 보이진 않는데 이런 가장 나쁜 시나리오가 벌어질 걸 또 예상을 해야 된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 하잖아요. 금리 인하하면 자산시장 폭락한다. 그렇게 생각하실 부분이 아니고 요 시나리오대로 이렇게 흘러가게 되면 트럼프의 눈치를 보다가 금리 인하를 지연하고 침체가 세게 가버려서 빠른 속도의 금리 인하를 해도 경기가 살아나지 못할 때 그때 크게 폭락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정리 잘 해드렸죠? 여기에 지금 또 추가로 경기를 어렵게 하는 부분이 일단 미중 무역 전쟁 더 벌어지게 되면 물가 부분을 더 잡기 어렵지 않을까라는 이제 대세적인 의견이 있고요. 그리고 일본의 기준금리 인상 이런 부분이 있어요. 일본 기준금리 인상 때문에 엔캐리, 그러니까 싸게 일본 자금으로 대출 받아서 투자한 자금들 있잖아요. 그 자금들이 이제 회수되는 과정에서 자산시장이 내려온다, 뭐 이런 시나리오도 굉장히 크게 말하고 있죠. 근데 뭐 일본 주식이 막 꼬꾸라지니까 <laughs> 일본에서 이제 기준금리 인상 이거 지속적인 거 아니다, 안 올리겠다, 뭐 상황 봐가면서 하겠다, 이렇게 또 멘트를 바꿔버렸어요. 그래서 좀 시장이 또 안정화되는 부분이 있는데, 중국은 이제 미국이 필요하지가 않아요. 물론 대미 수출 굉장히 중요하죠. 중요하지만 그럴 걸 대비해서 인도, 베트남, 아시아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시장에 중국의 발언권 그리고 중국의 수출량 지속적으로 늘려가고 있는 부분이 있고, 중국 인구 자체가 한 십오억 되잖아요. 그래서 자체 내수 시장을 성장시킬 수 있다면 아마 중국이 미국에 대한 대미, 수, 대미 수출 시장의 포지션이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줄어도 아마 앞으로 중국 경기 회복하는데 크게 데미지가 있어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중국발 위기 뭐 이런 거는 더 이상 생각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뭐 그것 때문에 물가가 조금 더 잘 내려오지 못하는 부분은 인정해야 되는 부분이고, 제가 예전부터 이제 저물가의 시대는 없다라는 얘기는 이 년 전부터 계속 해드렸던 이야기고, 이제 중물가의 시대다, 앞으로 저물가는 없다 이런 말씀 충분히 드렸어요. 그래서 현금을 들고 있지 말라 뭐 이런 말씀도 많이 드렸는데, 어, 결국에는 트럼프가 되게 되면 중물가의 시대를 맞이하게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트럼프가 집권하면서 무슨 문제가 생길 거냐. 트럼프는 발언을 세게 해요. 그게 꼭 그렇게 하려는 게 아니라 일단 세게 질러놓고 그 다음에 협상 뒤로 빼면서 야 합의금 십억 내라 해놓고 그래 오억, 삼억, 그래 이억 오천에 마무리 짓자, 이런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예, 비즈니스 마인드, 사업가잖아요. 이 언변이 좀 세게 나가요. 협상을 굉장히 잘한다는 거죠. 이 금융시장이라는 건 day by day로 움직이잖아요. 그런 센 언급과 발언들에 의해서 이것들이 경기와 자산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 거다라는 이야기들이 바로바로 나오면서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트럼프 집권 동안 굉장히 변동성이 커지면서 흔들림이 굉장히 커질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주식을 꼭 마음을 참고 트럼프 집권 기간 동안 가만히 투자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막 훅 떨어졌다가 또 훅 오르고 훅 떨어졌다가 또 훅 오르고. 물론 기존에 트럼프의 시대가 있었잖아요. 그 시대 때 보면 변동성은 컸지만 자산시장이 우상향한 건 맞아요. 트럼프는 친기업, 친기업 정책을 펼치는 사람이라 기업들의 이익 입장에서는 어, 이익이 늘어나는 과정이기 때문에 어, 주가는 뭐 차근차근 올라오고 그에 따라 경기도 좋고 그러다 보니까 주택가격도 오르고 자산시장 전체적으로 좀 컴텀 점프를 할 수 있는 기간이긴 맞아요. 하지만 그 변동성을 day by day로 막 움직이면 정신을 못 차리니까 손이 덜덜덜덜 떨릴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주식시장이나 뭐 코인 시장이나 이런 변동성이 큰 시장에 큰 돈을 넣고서 신선처럼 하, 이럴 수 있는 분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예. 그러다 보면 미국도 마찬가지고 유럽도 마찬가지고 일본도 마찬가지고 대한민국도 마찬가지고 전 글로벌 국가에 무슨 일이 벌어질 거냐면 결국에는 좀 안정성 있는 투자로 가야겠다. Day by day로 시세를 알 수 없는 시장 있죠. 뭐죠? 예, 부동산 시장. 예, 그래서 경기가 올라오게 되면 비주택 부분, 부동산 시장도 굉장히 트럼프 집권 기간 동안 크게 올라올 수 있고요. 예, 금리도 안정화 될 거니까. 그리고 주택 부분도 어, 강보합 시장 쭉 일어나갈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여져요. 예, 그래서 시나리오 부분은 이제 일 번 시나리오, 연착륙으로 가는 일 번 시나리오로 갈 거냐, 아니면 이제 경기 침체를 크게 맞는 이 번 시나리오로 갈 거냐에 대한 거는 늘 체크가 필요하지만, 아무래도 연착륙 시나리오가 굉장히 확률이 높다라고 배팅을 하고, 안전하게 볼 수 있고 천천히 갈 수 있는 어, 부동산 시장으로 자금의 흐름을 지금부터 바꾸시는 게 전체적으로 앞으로의 오 년, 칠 년을 대비하는 현명한 판단이 아닌가, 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트럼프 시대에 가지를 생각해봤어요. 시끄러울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 되면 시끄러울 거예요. 매일 뉴스에 트럼프가 나오고 매일 이렇다더라 저렇다더라 하면서 매우 시끄러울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이 기억해야 되는 건 트럼프는 자산시장을 망치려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예, 결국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려고 하는 거고, 전체적인 경기를 크게 끌고 가려는 의지로 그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글로벌 경기가 트럼프 집권 기간 동안은 굉장히 좋은 시나리오를 보여줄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변동성이 심한 시장보다는 지금은 앞으로의 시대를 대비해서 부동산 시장으로 한번 가보는 게 어떨까라고 해서 부동산 포트폴리오 비중을 조금 기존에 갖고 계신 분들도 더 태우시는 것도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중물가의 시대, 그리고 중금리의 시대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이 중물가, 중금리, 그리고 경기에 확장되는 국면, 이렇게 딱 세 가지를 정리하면 결국에는 현금의 가치 하락 속도가 빠를 거다라는 부분을 생각하셔야 되고, 트럼프는 재정을 통해서 인프라 확장이라든가 돈들을 시장에 뿌려버릴 거기 때문에 결국 그런 것들이 엠투의 증가를 만들어 오고 유동성의 확장을 통해 현금 값어치가 하락할 수 있다는 거, 그 속도가 생각보다 굉장히 빠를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헤지, 현금 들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Trash, 쓰레기 되니까 꼭 현금 들고 있지 마시고 현물로 바꿔놓으시되 좀 안정적인 부동산 시장으로 포트폴리오를 좀 키우셔라. 자, 이게 여러분한테 꼭 드리고 싶은 트럼프 시대에 여러분이 대비해야 되는 자산시장 포트폴리오 변경입니다. 자, 똘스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조금 주저리 이야기 많았지만 어, 하나하나 들어보면 뼈가 되고 살이 되는 이야기니까 좀 꼭 기억해 놓으시고 꼭 메모해 놓으시고 좋은 투자, 좋은 성공하셔서 어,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똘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거 꼭 얘기하래요. <laughs> 부탁드려요.
오늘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래오래 우리 함께해요.